오, 자네인가? 자네 헛짓거리 덕분에 이게 무슨 꼴인가? 어리석긴, 난 이제 해변에 갈 일이 없을 거고 자네도 다시 아이들을 만나는 일은 없을 거야. 모두 자네 잘못이야. 이제 의사가 모든 걸 통제하고 있어. 시링전의 꼭두각시로군. 고릴라를 도발하고 불가능한 확률을 이겨낸 자. 자네가 한 짓 덕분에 아직도 내 몸 절반이 욱신거리네. 기회가 있을 때 자네를 없애버렸어야 하는데 이젠 상황이 이렇게 됐지. 자네를 보면 나를 보는 것 같아. 우리 둘 다 시링 자네 더러운 일을 다 해줬는데 결국엔 속아 넘어가고 말았지. 내가 저 차로에서 빠져나왔을 때 타오르는 배신의 분노를 느꼈겠지. 하지만 오늘부터 달라질 거야. 자네, 나, 내 친구가 계속 지켜보는 거야. 우린 오늘 밤에 여기서 빠져나갈 거야. 행운이 확실히 자네 편이고 지금 우리에겐 그런 게 필요하네. 모든 필요한 걸 챙기고 몇 시간 후에 여기서 다시 만나세. 누구든 이 만남 얘기를 알게 된다면 자네 머리통을 점심으로 먹어주겠어.
이런 이런 이런. 새로운 간수를 소개하겠다. 이 바퀴벌레들아. 내 감옥에서 그렇게 쉽게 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나? 멍청한 녀석들. 난 평생 법을 집행해왔어. 그래서 범죄자들이 어떤 놈들인지 너무 잘 알고 있지. 누구나 원하는 값이 있다고들 하지. 여기 자네 친구가 원했던 값은 딸기 막대사탕 하나였어. 자네가 나타난 순간 모든 게 무너지기 시작했어. 전 파트너. 비터기글, 여왕, 장난꾸러기들까지 모두의 한 가지 공통점이 그 어느 때보다 명확하게 드러났지. 이번엔 내가 역사의 오른편에 서 있고 이제 정의가 실현될 거야. 저 녀석들은 재활용장으로 가야지. 이제 진작 했어야 하는 일을 하겠네. 그런다고 죽은 녀석들이 돌아오진 않겠지만 난 만족할 수 있겠지. 이게 무슨...
넌 누구야? 네가 그거야? 십칠 번이 추적자인 줄 알았는데. 우리랑 같이 노는 거야? 안 됐네. 이 자리는 이미 임자가 있거든. 잠깐, 누가 오고 있어. 너 때문에 내 은신처가 들키겠어. 어서 문을 닫고 숨어.
안녕. 오랜만이네. 어, 여기서 뭐 하고 있어? 네가 무사해서 다행이야. 최소한 내가 당한 일이 헛일은 아닌 거니까. 마지막으로 기억나는 건 너와 내가 장난꾸러기들에게 붙잡힐 뻔했던 건데 그때 난 공격받았어. 그리고 그 뒤에 난 그냥 병원 침대에서 깨어났지. 의사가 모든 걸 통제한다고? 언제부터? 어쩔 수 없지. 그와 더 이야기해봐야겠네. 난 의사가 필요하다고 한 옛 친구를 데리러 왔어. 의사 말이라면 맞는 말일 테니 내가 데려오겠다고 했지. 너도 같이 가자. 그의 진료실에 있으면 안전할 거야. 저 문 좀 잡아줄래? 내가 상태가 안 좋아서.
내 시설의 아름다운 시민들아, 주목해라. 최근 위험한 인간 하나가 탈출했다. 인간을 체포해오는 시민에게는 막대사탕 열 개를 주겠다. 생사는 상관없다. 인간은 자기 자식을 찾고 있다고 주장할 거다. 아무리 애원해도 속지 마라. 다 거짓말이니. 새로운 수복팀이 출동했다. 만약 그들의 임무 수행을 방해한다면 가혹한 벌을 달게 받을 것이다. 환상적인 하루를 보내라. 아버지 니만.
안녕하세요, 우스만 박사님. 전 비터기글 조수예요. 날이 화창한데 기분은 어떠세요? 제가 보기에는 마지막으로 의사가 출근한 게 아주 오래 전이네요. 그렇다면 밀린 환자가 분명 잔뜩 있겠죠? 출입을 허가해드리기 전에 늘 그렇듯이 신체 스캔을 좀 할게요. 십자 표시 위에 서시면 시작할게요. 금방 끝나요.
가만히 계세요. 아프진 않아요. 아마도요. 좋아요. 이제 계산해 볼게요. 어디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이상현상이 너무 많은데요. 몸에 어디도 특별히 건강하진 않지만 가장 중요한 건 두개골이 상당히 손상되었다는 거예요. 꼭 둔기로 인한 손상 같네요. 최근에 누군가에게 머리를 맞기라도 했나요? 또 오른팔도 문제예요. 혹시 물건을 장시간 들고 있었나요? 그 팔은 좀 쉬는 게 좋겠어요. 게다가 양쪽 다리도 상당히 손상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에 높은 곳에서 떨어진 적이 있으신가요? 이 시설에 당신을 진찰할 수 있는 의사가 있는지 찾아볼게요. 네, 안타깝게도 우리 주임 의사뿐 아니라 모든 인간 의사가 지금 이 시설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당신은 운이 좋으시네요. 임시 의사는 바로 여기 있거든요. 하지만 당신이 안으로 들어가시기 전에 제가 특별 도구를 하나 드려야 해요. 아시다시피 이 시설은 인간과 비인간을 모두 치료하는 곳이니까 이 시설 안의 인간은 이 리모컨을 항상 갖고 계셔야 해요. 리모컨은 일부 방에 들어가는 열쇠 역할도 하고 사람을 죽이지 않을 정도의 전기 충격기 역할도 하죠. 리모컨은 한 번에 한 가지 색으로만 충전할 수 있고 그렇게 충전되면 같은 색상의 충전이 필요한 방에 들어갈 수 있어요. 충전 색상을 조합해서 다른 색상을 만들어낼 수도 있죠. 예를 들어 빨간색과 파란색 충전을 조합하면 보라색 충전이 돼요. 한번 해보죠. 뒤에 패널 보이시죠? 당신은 바닥에 있는 충전 스테이션에서 색상을 충전할 수 있고 벽에 걸린 패널에 사용해 볼 수 있어요. <laughs> 해냈군요. 잘했어요. 제 왼쪽에서 조합 가능한 색상 목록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필요한 만큼 천천히 봐도 돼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세요. 임시의사가 바로 봐주실 거예요. 그리고 안에서 찾은 환자 모듈의 내용을 보고 싶으면 언제든 제게 가져오세요. 제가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원숭이.
이쪽이야, 엄마.
아빠, 왜 날 버렸어? 엄마, 아빠, 드디어 우리를 찾았군요.
괴물들이 무서워, 아빠. 쓸모없긴.
우와, 너 참 잘하다.
<laughs> 저 멍청한 귀 좀 보라지. 너와 네 인간 친구 모두 완벽하다고 생각했겠지. 너희도 우리보다 나을 게 없어. 난 돌아올 거다. 믿어도 좋아. 아무도 내 불길을 벗어나지 못해.
그때 개미핥기가 무대에 올라왔어요. 그녀는 연기처럼 움직였지요. 조용하고 필연적으로 숨을 막았어요. 뭐라고 얘기했냐 하면요. 내게 네가 필요한 것만큼 너에게도 내가 필요해. 나를 믿어봐. 이제 규칙이 바뀌어요.